안녕하세요, 엘리포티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요리 중에 닭고기를 이용한 닭고기 스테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게 사실은 한국에서는 조금 많이 생소한 음식일 수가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뭐 이런 걸로 정식 비스무리하게 해서 되게 많이 먹거든요. 근데 레시피를 찾아보니까 일본 레시피도 있고 또 백종원 대표님이 만들어서 찍어 올려준 레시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지금 병행해서 진행을 해볼 텐데요. 일단은 고기는 닭다리살을 이용을 할 거예요. 정육이라고 해서 뼈를 다 골라낸 그런 고기를 사용할 건데, 이게 팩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잘못 샀어요. 이게 아, 다 이렇게 조각조각 나 있어서 저는 좀 크게 이렇게 돼 있는 줄 알았는데, 가능하면은 이렇게 큰 덩어리로 돼 있는 게 스테이크를 만들기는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미 저도 뭐 모르고 샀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버린 이상 그렇게 조각조각 해서 구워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고기에 조금 칼집을 이렇게 좀 내줄 거예요. 닭고기가 잘 안 익어서 음, 잘 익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좀 하고요. 그리고 간이 좀 잘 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할 겁니다. 그래서 대충 그냥 칼로 이렇게 칼집 조금씩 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렇게 껍질 부분에, 요 껍질은 절대 제거하시면 안 돼요. 저도 사실 뭐 닭껍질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특히나 그 닭볶음탕이나 이렇게 그런 삶은 요리들에 들어간 백숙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간 닭껍질은 되게 싫어요. 식감이 싫어서. 근데 이거는 닭껍질이 생명이기 때문에 바삭바삭하게 진짜 스테이크처럼 그렇게 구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닭껍질은 절대 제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뭐 기호에 따라서는 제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닭껍질에서 나오는 그 기름기도 같이 어, 사용을 할 거라, 예, 웬만하면은 제거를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대면도 이제 살코기 부분, 살 부분 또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도 조금씩 찔러주고, 이렇게 해서 뭐 근육이나 이런 힘줄 같은 게 또 잘리면서 연육작용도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칼집을 좀 내고요. 두꺼운 부분은 조금 더 찔러주고, 두꺼운 부분이 또 잘 안 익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밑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간은 소금 후추로만 밑간을 좀 할게요. 아, 고기를 너무 잘못 싸가지고 이거 일이 좀 많아질 것 같아요. 되게 귀찮아졌어요. 여러 번 뒤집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후추도 뿌려주고 뒤쪽 면도 동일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뒷면도 동일하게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고, 여기까지는 두 가지 레시피 다 동일하게 진행이 돼요. 소금 후추로 고기에 밑간을 좀 해주고, 밑간을 하고 고기를 익히는 단계에서부터 좀 차이가 생기거든요. 어차피 이따가 스테이크이기 때문에 소스도 만들 거라 간을 그렇게 세게 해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재워주시면은 좋겠지만, 음, 지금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시간 관계상 바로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절반은 바로 후라이팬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거는 이제 백종원 대표님의 레시피고, 나머지 절반은 여기에 튀김옷을 입히듯이 밀가루를 입힌 다음에 구워줄 겁니다. 이거는 일본식 레시피니까 그렇게 확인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고기를 구워 볼 건데요. 일단은 백종원 대표님의 레시피대로, 얘는 기름을 안 둘릴 거예요. 이 껍데기에서, 껍질에서 나오는 기름을 이용을 해서 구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올려주고, 아, 이 조각이 너무 많이 남겨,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좀 그러네요, 이거. 불은 세지 않게 진행을 할 겁니다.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 굳이 뭐 팬을 그렇게 세게 안 달구고 해도 된다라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절반은 이렇게 구워주고 중불 정도로 하겠습니다. 또 절반은 아까 재료 소개할 때 이거를 깜빡했는데 밀가루가 필요합니다. 밀가루를 이것도 집에서 하는 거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뿌린 다음에 대충 묻혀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묻혀주고, 이거 요리 초보가 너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게 맞나 싶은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도 사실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 이렇게 해서 양이 많아서 이거 제가 사실 감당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다리살이 꽤 두툼하고 잘 안 익을, 속까지 잘 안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한 불로 조금 시간을 두고 그렇게 익혀줄 겁니다. 간단하게 빠른 시간 안에 해먹을 수 있는 요리는 아닌데요. 그렇다고 뭐 특별히 그렇게 대단한 재료가 들어가는 요리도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요리 못하는 사람들도 집에서 간단히, 간단히? 음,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요리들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 얘는 이제 일본식 레시피는 식용유를 두르고서 할 거예요. 올리브나 이런 거는 이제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기름이 금방 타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사라다유라고 하는데, 뭐 저희들 식용유, 뭐 콩기름이나 해바라기 씨유, 뭐 포도씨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밀가루는 다 묻혔고, 요거 먼저 보실게요. 요거 지금 기름 하나도 안 둘렀는데 닭고기 그 껍질에서 나오는 지금 기름으로 그렇게 익혀지고 있는 거거든요. 뒤에 껍질이 거의 뭐 타기 직전인 순간까지 좀 굽도록 할 거예요. 얘는 일단 이렇게 좀 내비두고, 벌써부터 냄새가 좋네요. 그리고 이쪽 팬에, 아, 너무 작은가 팬이? 뚜껑이 좀 필요해서 이런 웍을 좀 준비를 했는데, 여기에 포도씨유 둘러주고요. 저도 이렇게 고기가 조각조각 나눠져 있을지 모르고 이런 웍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중불, 약, 약불, 중불, 약중불 정도에서 천천히 계속 익혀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뭐 백종원 대표님 그 영상을 보니까 가니쉬로 쓰일 뭐 구운 감자라든지 양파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저희들은 일단 오늘 가니쉬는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상황에 따라서 뭐 감자나 이런 거를 지금 넣어서 이렇게 음, 닭 기름에 같이 구워주시면 훌륭한 가니쉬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조금 더 구울 거예요. 이거보다 더 노릇노릇하게 일단 구워줄 겁니다. 원래는 이 상태에서 뚜껑을 한번 닫아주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뚜껑 살짝 닫아놓고 속까지 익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불을 살짝 좀 줄여서 기름이 어느 정도 잘 구워졌다 싶으면 약불 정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껍질 부분부터 이렇게 들어갈게요. 어, 이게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되는 대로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약불인데 불 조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눅눅하게 익어버릴 것 같아서 불 조금 올리고, 예, 일본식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에 한 사 분, 사 분에서 육 분 정도 이야기를 했거든요. 삼십팔 분이니까 조금 더 있다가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한국 레시피 이쪽 한번 볼게요. 뒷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꽤나 노릇노릇하게 익었는데 조금만 더 익혀줄게요. 이거보다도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도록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한국식 쪽을 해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어, 예, 잘 익었어요. 뒤집어주고, 얘도 뒤집어주고. 반대면을 익힐 때에는 뚜껑을 닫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눅눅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대면은 뚜껑을 닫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좀 약불로 천천히 익혀줄게요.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얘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어, 얘도 좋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번 뒤집어주고, 얘는 밀가루 반, 밀가루를 한번 입혀서 어, 거의 뭐 튀겨내다시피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 얘는 이제 뚜껑, 얘도 뚜껑을 안 닫도록 하겠습니다. 닫을까? 아까 영상에서 닫았던 것 같기도 하고 닫아볼게요. 얘는 밀가루를 입혀서 한번 입힌 다음에 진행을 하고, 얘는 그냥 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기름이 지금 엄청 많이 튀고 있어요. 그러니까 댁에서 하실 때는 주변에 뭐 신문지나 키친타올을 좀 깔아놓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고기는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어요. 어느 정도 익었고, 잠시만요. 얘 같은 경우에 여기에 바로 이제 또 소스를 만들 텐데요. 요거 좀 찌끄러기를 조금만 버리고 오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에 일단은 가니쉬로 사용할 양파 좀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고요. 버터로 샤워를 한번 시켜줄 거예요. 버터로 버터 향을 한번 싹 입혀줄 겁니다. 그냥 향을 입히는 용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면, 뒷면 다 해서 버터 향 한 번씩만 싹 입혀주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이제 고기는 좀 덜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껍질 부분이 보이게끔 해서 고기는 이렇게 덜어주시면 될 것 같고, 양파 조금만 더 익힐게요. 얘네들도 원래는 덩어리가 큰 녀석들이었다라고 한다면 덜어놓고 일단은 좀 잘라줬었어야 하거든요. 한입 크기로. 근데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일단은 살짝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기름도 뺄 겸 해서 어차피 소스 만들면서 한 번 더 익혀줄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한번 좀 빼놓도록 하겠고, 그래서 가니쉬로 사용할 양파는 좀 일단 또 덜어놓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얘 기름 먼저 좀 버리고 올게요. 버리고 얘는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은 불을 또 살짝 올려주고요. 고기를 일단 넣습니다. 고기 넣고 미림, 미림하고 간장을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줄 거예요. 양은 얘네 고기들이 한 절반 정도 잠기게끔 하면 됩니다. 미림에 절반 넣고, 그리고 다진 마늘 이렇게 넣어주면 끝이에요. 미림의 알코올이 날아갈 때까지 계속 졸여줄 거예요. 영상에서 보니까 미림 알코올 날아가면서 막 불도 붙고 하던데 저는 안 그러네요. 화력이 약해서 그런가? 예, 이렇게 좀 끓여주고, 그리고 백종원 대표님 레시피대로 하는 소스는 일단은 여기 기름이 좀 남아있고 아까 버터를 사용했었잖아요. 버터를 하나 더 넣어줘요. 이 상태에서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거기에 우스터 소스 또는 간장, 전 우스터 소스로 했어요. 사분의 일 컵. 그리고 식초, 식초 약간, 식초가 꼭 들어가야 된대요. 식초 약간 넣어주시고, 레몬즙이 있으면 레몬즙 넣어주는 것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뚜껑인가? 레몬즙 살짝 넣어주시고, 그리고 설탕, 설탕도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졸이면서 농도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일본식 스테이크 쪽은 어, 많이 농도가 잘 나온 것 같은데요. 그리고 풍미를 살려주기 위해서 여기 버터를 또 하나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버터 하나 넣어주시고 소스 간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음, 맛있네요. 따로 더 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뭐 이 정도면은 네, 잘 익었으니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농도, 소스의 농도도 어느 정도 나왔고 얘도 간을 한번 볼까요? 음, 얘도 간이 딱 맞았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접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접시에 이렇게 담아주고 소스를 살짝 더 끼얹어 볼게요. 식탁이 좀 지저분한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소스 살짝 끼얹어 주시고, 그리고 이쪽 백종원 대표님 레시피로 만든 이쪽 소스도, 오, 이 소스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데요? 부먹, 찍먹에 따라서 이제 성향이 바뀌듯이 이 소스도 그냥 끼얹어서 끼얹은 다음에 드셔도 되시고, 이렇게 조금 바삭바삭한 걸 즐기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밑에다가만 이렇게 해놓고 찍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두 가지의 치킨 스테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하나는 일본식이라고 해야 되려나? 예, 일본인 셰프가 알려준 방법대로 만들어 봤고요. 하나는 백종원 대표님이 알려준 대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만든 음식들 한번 먹어볼 텐데요. 여기 있는 이 크림 스프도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이게 영상에 먼저 올라갈지 치킨 스테이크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영상 찍어놨으니까 보시고서 한번 따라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일단은 스테이크를 한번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본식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비주얼은 진짜 장난이 아닌데 조금 잘려나? 색깔이 굉장히 좀 짤 것 같기도 한데요. 저도 처음 만들어 본 거라 아직 맛도 못 봤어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 속 안에도 다 잘 익었고요. 음, 딱 일본 느낌 나는 그런 맛인데, 일본 느낌? 뭔가 이제 간장의 그런 진한 풍미가 느껴지는 그런 맛이거든요. 얘는 이것만 먹기보다는 밥 반찬으로 먹어야 돼요. 좀 이것만 먹으면 조금 많이 짤 수가 있으니까, 그 일본에서도 치킨 스테이크 정식 같은 걸로 많이 팔거든요. 공깃밥이랑 같이. 음, 이게 소스를 만들 때 졸여서 그런지 조금 짭짤해요. 얘는 밥이랑 같이 드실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백종원 대표님 레시피. 이게 사실은 저는 더 기대가 되는데, 소스가 아까 맛을 봤을 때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음, 엄청 바삭바삭하고 겉에가 음! 음! <laughs> 엄청 맛있어.
음.
와, 이게 백종원 대표님이 괜히 돈을 버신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이거 아니, 와, 씨, 어떻게 내가 했는데 이런 맛이 나지? 와, 음. 여러분들도 이거 영상 보, 저 이거 진짜 처음 만들어 본 거거든요. 아시다시피 뭐 요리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근데 어, 진짜 맛있네요. 둘 다 맛있어요, 둘 다. 얘는 얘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좀 짜.
뭔가 좀 강정 느낌도 나지, 살짝. 음, 얘도 맛있고, 얘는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면 밥이랑 같이 먹을 거거든요. 얘는 이거 자체만 놓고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더 맛있네요. 백종원 대표님 레시피가. 둘 다 한번 도전해보시고 입맛에 맞는 걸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거 이제 밥이랑 먹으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밥을 좀 퍼왔어요. 찬밥이긴 한데 밥이랑 한번 먹어보려고. 일본에서는 이런 거 뭐 정식으로도 많이 먹고, 아니면 이제 맥주 안주. 걔네들이 맥주 엄청 좋아하거든요. 맥주 안주로도 많이 먹는데, 음, 밥이랑 먹어야 되네. 밥이랑. 음, 그지?
음.
이 탄수화물이 입에 들어가면서 감칠맛이 폭발하네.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시죠? 고기 먹을 때도 꼭 공깃밥 같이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